짠.
우하하하.
짠.
나는
야, 잘 만들었다.
아빠가 다 만들었어.
와.
아빠,
그거는 판때기 만든 이건 누가 만들었어?
뭐?
이것도 내가 만들었지.
어,
안 돼.
어쩐지. 주민이 스타일이 아니어서.
어? 야, 비켜. 사람이 사는 마을에 공룡이 쳐들어왔단 말이야. 이렇게.
내가 널 찍어주겠다.
으.
이제 너를 사진으로 삼켜야 되겠다. 너 삼켰다. 이제 너 삼켰어.
응?
부러뜨려?
어?
부러뜨려?
안 돼.
네가 사진 다 찍었는데?
그래도 부러뜨리는 건 안 되지.
나 사진 다 찍었는데?
난 꼬리가 더 길지.
나 이거 나 사진 다 찍었는데?
날 괴롭히지 마.
나 사진 다 떨어뜨렸는데?
그래도 안 돼.
나 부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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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laughs> 아, 이제 웃을 시간 됐단 말이야.
응.
야.
어? 안 돼. 이제 미완성이 아직 더 만들어야 돼. 완벽하게.
그래.
어, 좀만 기다려줘. 아, 그렇다.
캐미리. 오, 자동차다!
자, 또 자동차 뚜껑도 덮어라.
왜? 아직 안 만들었는데.
뚜껑 안 만들 거야?
나 이거를 장착하려고. 장착 모드 어디 갔어? 장착 모드.
우와, 난 또 찾았다.
이렇게 장착 모드 해야 돼. 왜 이렇게 만들어, 아빠?
어?
왜 그렇게 만드냐고.
우와, 주민이 그거 멋지다.
100.
뚜껑도 있다.
We go, we go, we go, we go, 100. We go, we go, we go, we go, 100.
한드라,
We go, we go, we go, we go.
한드라,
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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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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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한드라,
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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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We go, we go, we go, 100.
한드라.
We go, we go, we go, we go, 100. 나 이거 다 부술래.
어느 거?
이거.
안 되지.
나 팔.
사람들이 사는 곳을 부수면 안 되지.
그런데 나
그러면 악당이 되는 거지, 주민이가.
방맹이가 됐어. 완전 방맹이. 완전 방맹이가 돼버렸어. 방맹이. 방맹이가 돼버렸어. 완전 방맹이. 완전 방맹이가 돼버렸어. 방맹이.
방망이가 돼버렸나.
방맹이가 돼버렸다. 방맹이.
방맹이.
방맹맹맹이. 방맹이.
우와, 이거 또 나왔다.
방맹이. 방맹이 쳐들어왔어. 작업, 작업. 밑에 작업.
응?
나 지금 밑에 작업하고 있거든.
우와, 뭐야?
만지마. 밑에 작업하고 있어, 지금.
그거는?
아, 나 밑에 만지지 마.
와,
건드리지 마, 이거. 밑에 부서져. 건드리면.
음.
건드리지 마, 이거.
근데 엄청 멋진데?
자. 아니, 그런데 안 만들었어.
아니, 엄청 멋져, 근데, 주문이.
이게 뭘 멋져?
어?
이게 뭘 멋져?
아니, 지민이 한 거 멋져. 완전 멋져. 이게
왕 대가리.
왕대가리가 아니고, 왕 티라노야.
티라노?
왕 티라노야, 얘는.
나 왕 티라노 한번 찍어볼게. 왕 티라노. 왕 티라노 찍기. 자.
왕 티라노가 사람들 사는데 놀러 왔다. 뭐 하는가 싶어서 구경 왔는가 보다.
내가 이제 부서져도 내가 다 찍었는데.
아, 안 부쉈으면 좋겠는데. 같이 사이좋게 놀자.
얘가 이제 죽어 너무 많이 나이가 와가지고 죽어야 돼.
그건 나쁜 짓이잖아.
얘가 나쁜 애가 더 쳐들어와가지고 죽어.
어, 그래도 안 부서졌다. 역시 왕 티라노는, 어? 허리가 떨어졌다. 안 돼, 공격하지 마. 어씨.
3단 분리가 돼버렸네.
뭐?
3단 분리. 그렇지만 나는 다시 어이씨.
공격되는 것 같아.
아, 4단 분리 돼버렸네.
오다블리!
근데 좀 살려주라. 이 정도는 너무 심했잖아.
많이 세게 때렸어?
아, 티라노 얘가 죽여버렸어.
왜냐면 내가 혼자 만들고 있는 거야.
우와, 그건 뭐야? 신주민? 진짜? 엄청 잘 만들었는데?
어. 나 얘 지금 만들고. 얘 꼬리에 뭐 하는 거야? 쳐들어오는 거야, 얘? 얘 지금. 으악!
우와, 멋있다.
완전 멋져요. 우리 주민이
완전.
어.
만드는 거.
짠.
짠. 오, 티라노사우루스다.
세개 주민이가 더 멋지다.
진짜 멋지다, 주민이.
얘 대포만
주민이게 제일 멋져, 오빠.
맞아.
어. 빰빰빰 빰빰빰.
여기 문이야, 문 있어. 여기 문 있어.
빰빰빰빰빰빰빰빰.
얘도 쓸게.
어.
물로 할 거거든, 뿔. 얘 뿔 필요하거든. 얘 뒤에 뿔 필요해. 아! 일단 분리돼 버렸어.
근데 주민이는 분리돼도 다시 잘 만들더라.
나 몇 단계 돼. 아빠 잘 만들었네. 나 이제 부숴도 돼?
안 되지. 여기 같이 이렇게 주민이랑 놀라고 기다리고
나도 만들어도 돼?
응.
있잖아.
난 지금 작업을 아직 많이 하고 있어.
오? 오, 엄마가 이거 엄청 큰 덩치를 발견했다.
이거?
아니,
합쳐져 있는 건데?
얘는 어디서 났지?
이거는 다이소에서 주민이가 산 거 같아.
아,
그 작은 그거 레고 있거든.
아, 처음 보는 건데?
나 그거 이제 없어졌어.
응.
그치?
응, 옛날에 샀던 거 같아.
음,
음.
예전에 샀는데 이제 없어졌어. 잘 쌌지 내가.
응, 잘 샀네?
내가 이거 잘 싸.
야, 넌 뭐 이렇게 잘 쌌냐? 엄마는 이거 하는데도 계속 부서지는데?
여기 이런 데만 되는가 보다, 주민아. 넓은 데, 요런 데 꽂아봐.
어, 그거는 밑에가 이게 다르기 때문에,
응, 어, 그렇지.
아우 아우.
그렇지. 그런 데다.
어, 그런 데만 돼. 아, 이상하게 잠이 온다.
나도 잠이 온다, 희한하게.
아, 아유, 나?
너 있어. 어.
아유,
아빠 엄마 만들어.
어?
엄마 좀 너 있자.
그래,
엄마 만든다고 했잖아 방금.
아, 알았어.
엄마 만들고 있어.
이걸로 만들어도 되지?
어.
엄마 좀 먼저 고루해.
응.
너 피곤.
아니, 오빠가 고르면 내가 주민이랑 놀게.
안 해, 안 해. 나는 괜찮아. 네가 피곤해 보여.
아니, 안 피곤해.
제일 피곤한 동생이 제일.
신주민.
짠.
제일.
이것도 만들어.
엄마는 이것도 만들었다.
우와.
빵아 빵아.
와, 진짜 멋지네.
빵아.
빵아. 두두두두. 나도 설건.
멋지네.
그건 총이 아니거든. 그건 총이 아니거든.
아니, 엄마 총도 멋지구만.
딱 잡기도 엄청 편한데.
그래. 엄마 총도 멋지구만 그래.
그렇긴 한데 난 이런 총을 만들었거든.
이 총도 멋있는데 내 총이 조금 더 멋있는 것 같은데?
난 이거 빼가지고 쌍총 만들었어. 뒤로는
아, 쌍총, 쌍권총.
쌍권총 멋지지?
멋지지.
나도. 그러면 주미 따라 만들어도 돼?
쌍권총이야. 이게 하나 없거든. 두 개가 없거든.
난 좀 더 크게.
<laughs> 야, 엄마 거 멋지다, 주민아.
빵아 빵아.
주민아, 엄마 거.
쌍총이라서 이거는 한 개, 한 개에서 하면 100개가 같이 나와.
아니, 주민아, 엄마 거 멋지다.
100개가 나온다. 퐁.
우와.
야, 엄마 거 멋진데?
내가 잘 만들잖아.
그래.
내가 더 잘 만들었지.
우리 아들 완전 잘 만들지. 아, 엄마 손에.
다른 거 만들어. 얼른 만들어.
아니야, 난 부셔졌어. 됐어.
안 돼.
하나 만들었으면 돼.
엄마는 돼.
할 수 있어.
그만이 만들었으면 돼.
어, 나 줘.
오케이.
오케이. 두두두두두두두. 와, 이거 되게 멋있는데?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멋있네.
빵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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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아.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내 코가 왔다.
우와. 와, 니 총 멋있다. 바꿀래.
오케이.
어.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 우와, 부셔졌어.
그래서 내가 만들어줄게.
알았어.
내가 더 튼튼하게 만들었어.
알았어. 튼튼하게 만들어줘.
응. 한 칸 빼야 돼.
응.
됐어? 튼튼해. 튼튼하게 보여?
어.
완전 튼튼하게 보여?
어, 완전.
와, 주민이 거 멋지다, 총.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한 개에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10개, 11개가 나오는 총이야.
와.
팡, 퐁, 퐁,
퐁퐁. 우와.
수리 치워.
수류탄. 수류탄.
어, 세게 던지면 안 돼.
어, 사람한테 던지면 안 되겠다. 여기에 던져야겠다. 다친다. 수류탄 요 안에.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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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옆에 안 가.
아니, 아니, 그만, 그만.
수류탄 엄마 실수. <laughs> 엄마 실수.
수류탄 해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수류탄.